우리가 EBS 지금 현재 딩동댕 유치원에 들어가고 있잖아요.
슈슈한테 물어봐.
노아, 제니, 승현이 현재 3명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잖아요. 솔직히 말해서 여자애 하나, 남자애 하나를 뽑으려고 했었어요. 그쪽에서. 그런데 저희 애들을 다 보고는 제니랑 승현이를 너무 뽑고 싶어서 노아가 한 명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성비가 약간 안 맞잖아요. 남자애 하나에 여자애 둘이니까 남자애 하나를 더 뽑으셔야겠다라고 저한테 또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제가 남자애들을 준비를 해서 넣어드렸는데 저한테 어떤 피드백이 없었어요. 그래서 내가 이게 됐나요 안 됐나요 도 물어볼 수 없었지. 왜냐면 안 됐으니까 연락이 없는 거잖아요. 저는 이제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는데 3월 29일 날 딩동댕 유치원에 리허설을 하겠다. 왜냐면 이 프로그램이 처음 들어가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다 모여서 MC랑 아이들이랑 같이 리허설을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리허설장에 갔어요. 갔는데 나는 이제 설마 설마 했어. 남자애 하나에 여자애 둘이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아 이렇게 셋이만 들어가나? 이러고는 이제 갔는데 아니나 달라 웬 남자애가 하나 있는 거야. 그래서 아 이제 솔직히 말해, 아 저건 또 어디서 굴러 들어오는 거야 이런 생각 솔직히 나는 한 거예요. 그럴 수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생각은 했어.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. 근데 뭐 걔한테 짜증을 낼 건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냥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총 4명에서 남자애 하나는 저희 아이가 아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맞춰서 같이 했는데 실력이 너무 없는 거예요. 쟤는 도대체 왜 뽑힌 거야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로 인해 우리 애들이 피해를 받는 듯한 느낌을 받는 거예요. 내 입장에서는. 율동도 안 맞고 뭐 자세도 너무 안 맞고 막 아무튼 막 그랬어요. 그러면서 이제 연습이 또 다시 들어갔단 말이에요. 근데 연습을 2시간을 했거든요. 내 생각이 바뀌었어. 못하는 거는 맞는데 애가 걔네들이 다 10살에서 11, 그러니까 승현이만 11살이고 그러니까 어쨌든 또래인 거잖아요. 근데 10살 애들도 아직도 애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막 하다가 뭐 약간 정신줄 놓을 때도 있고, 그리고 하다가 장난이 치고 싶을 때도 있고, 이것도 난 솔직히 다 이해를 하는데, 근데 승현이는 그러지 않은 애가 내가 알고 있지만 이 들어온 애 있잖아요. 나는 모르는 이 아이가 정말 너무 집중을 해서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예를 들어 애들끼리도 장난칠 수 있는 그런 것도 안 하고 자세 이렇게 해야 돼 라고 가르쳐주면 그 바로 그 자리에서 그걸 바꿔. 이번에 태권도를 하는 건데 얘가 태권도를 배운 적이 없대. 태권도 기본 자세가 전혀 안 돼 있는데 그거를 지금 가르쳐주면 바로 바꾸는 거야. 그러니까 난 처음에는 이렇게 팔짱 끼고 이씨 저거 어디서 온 거야 씨 막 이러고 있었는데 내가 얘한테 동요가 되는 거야. 오, 너무 열심히 하는데? 선생님 말을 굉장히 잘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야. 남자애인데. 그래서 내가 오, 이 아이 너무 탐이 나기 시작하는 거야. 그러다가 이제 작가님한테 쟤 누구예요? 네, 그랬어요. 그랬더니 저한테 얘 이름이 황민호예요. 아, 쟤 리틀 싸이 동생이에요. 그러는 거야. 나 근데 리틀 싸이라는 것도 누군지도 몰랐어. 쟤 요즘에 뭐 많이 나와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그때 내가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우리 엄마가 얼마 전에 트로트 이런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나를 부른 적이 있어. 얼마 전에. 얘 쟤가 저렇게 리틀 싸이인데 쟤가 저렇게 컸대. 근데 걔 옆에 동생이 아유 똑같은 게 있어 이렇게 하면서 나를 몇 달 전에 나한테 보여줬었어. 아, 그때 안 거야. 연습이 끝날 때쯤 아, 리틀 싸이 동생이구나, 얘가 황민호구나 이렇게 된 거야. 그리고는 이틀 있다가 촬영 날이었어. 촬영 날인데 이제 촬영하기 전에 한번 또 맞춰보고 가자라고 해서 넷이서 왔는데 정말 얘가 그 이틀 사이에 너무 많이 늘어왔어. 너무 많이 늘어와서 나도 이제는 얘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. 그 못했던 모든 것들을 다 바꿔왔어. 그래서 나는 민호를 인정하게 된 거야. 그래서 그때부터는 솔직히 애가 4명인데 내가 얘만 제외하고 얘네들만 관리할 수는 없잖아요. 그쵸? 나 그렇게까지 냉정하지 않아. <laughs> 넷이 다 관리를 같이 이렇게 하게 된 거야. 민호를 챙기게 되고, 그리고 거기다가 얘가 못했으면 내가 모르겠는데 너무 잘해. 너무 집중하고, 솔직히 말해서 우리 노아가 메인이었어요. 왜냐면 남자아이가 약간 메인이었거든. 민호가 메인이 되어버렸어요. <laughs> 근데 난 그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야. 근데 왜냐면 또 노아가 그날 약간 급체한 것처럼 아파버렸어. 병원을 갔다 왔는데도 뭐 병원 갔다 왔다고 갑자기 다 좋아지진 않잖아요. 근데 민호는 거기에 비해서 너무 열심히 많이 해오니까 얘가 이제 메인이 돼버린 상황이 돼버린 거지. 근데 난 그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야. 난 진짜 이걸 진짜 어머니한테 꼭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던 거야. 실력이 되니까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더라니까. 그냥 나는 이 네 명이 한 팀인 게 너무 멋있게 느껴져. 솔직히 난 민호의 팬이 됐어. 트로트를 잘하고 하는 그 모습이 아니고 그 뒤에서 얘가 하는 이 모습들을 보고 건방지지도 않아. 굉장히 순진하고 착해요. 그래서 애들이랑도 진짜 잘 지내고 좀 건방질 수도 있잖아요. 왜냐 어릴 때부터 연예계 생활을 많이 하고 다들 막 예쁘다 예쁘다 귀엽다 귀엽다 잘한다 잘한다 했을 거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근데 전혀 너무 착해. 말도 잘 듣고 어른들한테도 깍듯하고 진짜 그래. 제 얘기는 어떠셨나요?
구독, 좋아요 꾹꾹.